삭센다나 위고비에서도 늘 경험했던 건데요. 체중은 빠졌는데 근육만 고스란히 빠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식욕이 줄죠. 그럼 덜 먹게 되잖아요. 근데 이 덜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지방을 빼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근육을 빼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손실이 생겨요. 내가 위고비나 삭센다, 마운자로를 맞고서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뺐어요. 그러면 언젠간 끊을 거잖아요. 옛날 식욕으로 돌아오겠죠. 식욕이 떨어졌다가. 그러면 엄청나게 먹게 되겠죠. 빠질 때는 근육, 지방, 수분 다 빠지지만 살이 찔 때는요, 지방만 쪄요. 반복될수록 근육은 줄어들고 지방만 쌓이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에 위고비에 이어 마운자로까지 뭐 제 주변에 난리가 났어요.
네.
일단 이 위고비와 마운자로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새롭게 나온 비만 치료제라고 해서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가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 나오게 됐는데, 요 비만 치료제들은 이전의 비만 치료제들하고는 조금 달라요. 네. 이전의 비만 치료제들은 주로 향정신성 약물, 이런 약물들이 좀 많았거든요. 네. 부작용도 심하고 오래 쓸 수가 없는 단점이 있었어요.
네.
어, 그런데 이 위고비하고 마운자로, 삭센다는 오래 써도 괜찮고 향정신성 약물로 작용하진 않아요. 그래서 식욕 중추에 아, 직접적으로 작용하진 않고 포만감 중추를 좀 높여줘서 포만감을 좀 주고 이런 건데, 우리 몸에는 GLP-1 수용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이에요.
음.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위와 소장 이런 데를 통과하면서 우리 몸에서 이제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아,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포만감이 있으니까 그만 먹어 라는 신호를 떨어뜨립니다. 이게 없다면 우리 인간이 너무나 많이 먹고 배 터져 죽었겠죠. 그래서 이런 호르몬이 나와서 정상적으로 도와주는데, 이 호르몬이 나오자마자 몸에서 일, 이 분 정도 있다 싹 사라져버려요. 그 사라지는 거를 없애가지고 길게, 반감기를 길게 만든 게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예요. 지엘피 원은 삭센다하고 위고비는 요 성분만 있고요. 마운자로는 또 하나의 성분, 지아이피라는 성분이 또 추가가 됐어요. 지아이피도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이제 포만감을 주는 소화기계에서 작용하는 호르몬이에요. 반감기가 삭센다는 하루밖에 안 갔어요. 그러니까 열두 시간 정도의 피크 타임이 됐다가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맞았어야 됐는데 위고비와 마운자로는 일주일 가요. 사, 오일 정도의 반감기를 갖고 쭉 올라갔다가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 맞으시면 돼요. 그래서 훨씬 편해졌죠. 예전에 이제 매일매일 자가주사로 삭센다를 맞던 분들이 위고비하고 마운자로가 나오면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만 맞으면 되니까 상당히 편리해졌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강도를 저는 그냥 대략적으로 육 퍼센트 그리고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은 육 내지 팔 퍼센트는 삭센다의 체중 감량 효과예요. 장기간 치료했을 때.
음,
그런데, 아, 위고비로 가면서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획기적인 거였어요. 십 퍼센트의 벽을 깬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대단했는데 마운자로가 마의 이십 퍼센트의 벽을 깼습니다.
거의 지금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크게는 높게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셨던 어, 위고비보다 마운자로가 근데 무조건 좋다고 그럼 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위고비 십육 퍼센트라는 건요, 결코 적지 않은 수치예요. 지금 현재 위고비로 치료 잘 되신 분들은 위고비로 하면 되고, 위고비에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치료가 잘 안 되는 분들이 계세요. 위고비가 오 단계까지 있는데 맨 끝 단계가 이 점 사거든요. 이 점 사를 맞았는데도 나는 별로 못 느끼겠어, 효과도 없고 부작용도 없어, 이런 분들은 이제 마운자로로 넘어가시는 게 낫죠. 왜냐하면 마운자로는 위고비 이 점 사보다 더 높은 용량의 강도를 가진 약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게 차이가 되고요. 마운자로보다 위고비가 나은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오랜 경험이 쌓였어요. 그러다 보니 어, 부작용 관리도 편하고요. 다 예측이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의료진의 경험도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안전성이 조금 더 낫다는 거. 두 번째는 심혈관계 안전성이에요. 고도 비만 환자분들은 대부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지방간 같은 이제 문제를 갖고 있죠. 그러면서 심혈관계 합병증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협심증, 그다음에 심근경색, 뇌졸중, 뭐 대동맥 질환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느냐에 대한 연구는 위고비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위고비를 맞으면 체중이 감소하면서 심혈관계 질환의 이환율이 떨어지고 건강해진다라는 확실한 데이터가 있어요. 그런데 아직 마운자로는 이 자료가 없습니다. 아직 진행 중이에요. 심혈관계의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이 어, 치료를 하실 때 위고비를 먼저 선택하는 어떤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성 얘기를 하셔서 이게 뭐 보톡스처럼 뭐 그러니까 뭐 하나만 맞으면 내성이 생기고 진짜 그럴 수도 있나요?
음. 네네. 연구에서 딱 나온 건 없는데 임상의로서 환자분들을 이렇게 맞히다 보면 무반응군이 있어요. 아무리 계속 써도 용량을 높이는데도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없는 이런 사람들. 네. 예전에 삭센다에서도 삭센다 최고 용량으로 올렸는데 효과가 없던 분들이 위고비로 바꿨더니 효과가 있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삭센다하고 위고비는 거의 이제 같은 약이지만 위고비와 마운자로는 또 지아이피라는 수용체가 또 하나 이제 들어간 약이기 때문에 마운자로에서는 위고비의 내성을 좀 덜 느끼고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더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 내성 줄이겠다고 일부러 막 번갈아서 맞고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예요?
아, 절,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현재 내가 위고비로 잘 빠지고 있으면 절대 뭐 마운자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치료가 잘 안 되거나 내성이 생겨, 생긴 분들, 이런 분들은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듣다 보니까 정말 그냥 만병통치약 같고 되게 신비의 명약 같은데 뭐 부작용은 걱정 안 해도 되나요?
음, 네. 부작용을 잘 알고 치료하셔야 돼요. 음. 정말로 좀 걱정되는 게 이렇게 또 열풍이 불잖아요. 그럼 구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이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맞는 경우도 있었고, 예전에 삭센다나 위고비 같은 경우는 남이 맞던 주사로 내가 맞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감염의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병의원에 내원하셔서 의료진에게 상담을 받고 그리고 정확한 투여 경로를 지켜서 맞으셔야 되고 올바른 방법으로 치료하셔야 돼요.
부작용을 말씀드리면요, 오심구토, 이제 울렁거림이 제일 심해요. 소화불량, 그 다음에 변비설사 같은 위장관계 운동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약물이 위장관계 부작용이 제일 심합니다. 간혹 심박동수 증가 환자가 이제 보고가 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심장박동수가 주사를 맞았더니 갑자기 증가하더라. 이런 분들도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야 됩니다.
네.
금기를 잘 아셔야 되는데, 절대적인 금기는 첫 번째가 아, 제일 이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갑상선 수질암이라는 암이 내가 있거나 가족력이 있으면 금기입니다.
음.
절대 맞으시면 안 돼요. 집안의 가족력이 갑상선암을 누가 앓은 것 같은데 유두암인지 여포암인지 수질암인지는 꼭 확인을 하세요. 수질암이면 절대 맞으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다발성 내분비 선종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좀 드문 병이긴 한데 이것도 금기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임신 수유 때는 금기입니다. 이제 언제부터 임신 계획을 세우느냐는 두 달 전에 이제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끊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청소년 금기를 말씀드리는데 청소년에서는 아직 마운자로가 전 세계적으로 허가를 못 받았어요. 십팔 세 이상만 치료를 가능합니다. 그리고 췌장염을 앓으신 분들은 절대 금지예요. 마운자로나 위고비나 다 모두가 췌장에 영향을 좀 줘요.
췌장암이 아니라 췌장염만 돼도.
췌장암도 마찬가지로 금기긴 한데 뭐 췌장암의 가족력이 있는 건 금기는 아닙니다만 주치의와 좀 잘 상의하셔야겠죠. 네.
선생님, 그러면 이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제가 맞으러 왔다고 치고 뭐 그냥 맞으면 끝인가요? 아니면 또 주의해야 될 것들이 또 생기나요?
아, 이 부분이 좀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정말로 저는 스스로 땀을 흘리지 않으면은 이제 체중 감량이나 체중 감량 효과가 지속되는 거는 제한적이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거든요. 삭센다나 위고비에서도 늘 경험했던 건데요. 체중은 빠졌는데 근육만 고스란히 빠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식욕이 줄죠. 그럼 덜 먹게 되잖아요. 근데 이 덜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지방을 빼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근육을 빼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손실이 생겨요. 실제로 연구에 의하면요, 위고비 맞은 다음에 뭐 위고비 페이스라고도 있었어요. 위고비를 맞게 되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근손실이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마운자로를 하더라도 근손실은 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식욕이 떨어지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간헐적 단식도 해주셔야 되고요. 더욱더 좋은 음식을 찾아 드셔야 됩니다. 삭센다나 위고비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입맛이 떨어지고요. 입이 써요. 그리고 울렁울렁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주로 먹냐면 단짠, 맵고 단 것들. 나 요거 조금만 먹고 그냥 굶으면 살 빠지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떡볶이라든지 잼에다가 주스 먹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만 찾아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안 돼요. 그렇게 드시면 근손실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자, 내가 위고비나 삭센다 마운자로를 맞고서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뺐어요. 그러면 언젠간 끊을 거잖아요. 옛날 식욕으로 돌아오겠죠. 식욕이 떨어졌다가. 그러면 엄청나게 먹게 되겠죠. 요요현상이 바로 오는데 이 요요현상의 문제는 뭐냐면요, 빠질 때는 근육, 지방, 수분 다 빠지지만 살이 찔 때는요, 지방만 쪄요. 반복될수록 근육은 줄어들고 지방만 쌓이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운자로나 위고비를 할 때도 환자분들이 이 치료를 하면서 자기 생활 습관을 바꿔나가고 어, 생활습관 중재라고 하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병원에서 의사나 의료진에게 상담을 하고 교육을 잘 받아서 살이 빠졌으면은 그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살이 빠졌다가 마운자로를 딱 끊으면요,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체중이. 근데 이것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도 여기 오시는 환자분들이 이런 걸 찾을 때 그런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경과 모니터링을 또 하시겠네요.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환자분들이 마운자로만 싹 타가지고 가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네.
그래서 참 저도 안타깝습니다만 그런 환자분들께 이 방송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병원에 가서 적극적으로 의사가 자기 어떤 병원의 프로그램과 함께 식사 조절과 운동 조절과 이런 것들을 계속 조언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 병원이 최고의 병원입니다. 그런 병원에서 마운자로를 맞으시면 마운자로 육 개월 맞을걸요, 삼, 사 개월 맞고 끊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생활습관 교정으로 더 이어가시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걸 잘 배우셔서 빨리 건강하게 살을 빼고 빨리 약을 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육량은 적고 지방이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까 뭐 맞으면 근 손실이 좀 우려된다고 했는데 그럼 이런 사람들은 음. 맞으면 좀 위험하고 그럴까요?
마운자로를 맞을 수 있는 사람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마운자로는요, 누구나 맞을 수 있는 약은 아니고요, 정상인에 대한 연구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상인이 맞으시면 안 되고요. 비엠아이라고 있잖아요. 키 몸무게로 계산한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인 경우, 그리고 비엠아이가 이십칠에서 삼십 사이면서 심혈관계 위험이나 이 비만으로 인한 장애가 있는 경우, 뭐 수면 무호흡이라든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게 있는 분들은 마운자로 쓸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십칠이 안 됐는데 병원에 와서 막 달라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뭐 법적으로 못 주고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상인이 맞아서 효과를 보고 어떤 부작용이 생길지는 모른다는 거고요. 예를 들어 저는 이런 분들은 치료를 합니다. 아, 근육이 적고 지방이 많아서 이 마른 비만이라고 하죠. 겉보기에는 괜찮은데 인바디 체성분 검사를 해봤더니 지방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근육이 너무 적어요. 이런 분들은요, 치료가 정말 급하거든요. 오히려 고도 비만 환자보다 이런 분들이 더 어, 건강상의 위협이 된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내장 지방이 또 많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젊은 여성분들 그리고 폐경기 즈음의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하지만 이런 분들이 마운자로 치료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근손실이 더 생기겠죠. 근육이 더 빠지게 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근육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병원의 치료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같이 하시고요. 생활습관 교정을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운동도 더 열심히 하시고 근력 운동도 해주시고 단백질을 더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근육이 근데 무조건 빠지나요? 아니면 또 그렇게 맞으면서 그래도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근육이 늘어나는 케이스들도 보이나요?
근육이 늘어나긴 정말 힘들고요. 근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그런데 너무 뭐 십 퍼센트 이내에서 빠지는 거에 상관없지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빠져버리면은 그거는 다이어트 후에 건강을 더 망쳐버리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선생님 오늘 들어보니까 저는 맞으면 끝인 명약인 줄 알았는데 또 이유도 생각해야 되고 쉽지 않다, 살 빼는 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끝으로 이 마운자로 위고비 같은 비만 치료제 관심 가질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내려주시죠.
마운자로가 새로 나오면서 사람들 관심이 너무 많이 높아졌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비만 치료제가 나와도 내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고 운동과 식사 조절, 수면 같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요, 비만 치료는 잘 되지 않고 근손실이나 요요현상 같은 문제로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운자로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인근의 병원에 가셔서 마운자로와 함께 생활 습관 교정을 잘 해줄 수 있는 병원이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그 병원에서 잘 치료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 맞는 거 정말 잘 알아보고 내 몸에 맞게 그리고 부작용 없이 맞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